안녕하세요, 크레이지 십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모나르시다 네오 셀렉트 엠디입니다. 일단 저희 크레이지 십일에서 판매하는 축구화 기준 푸마 스피릿 다음으로 저렴한 제품입니다. 스피릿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정가가 사만 구천 원에 이십구 퍼센트의 할인을 적용해서 삼만 오천 원이지만 모나르시다 셀렉트 엠디는 원래 정가 칠만 구천 원에 무려 오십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하여 삼만 구천오백 원, 삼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이게 진짜 가성비 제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와, 웬만한 축구공보다 싸네. 타 브랜드의 저가형 사일로들을 보면 갑피가 흐물흐물하거나 얇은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어 내구성에 의구심을 가지게 되는데, 셀렉트 엠디의 인조가죽은 탄탄한 소재로 형태가 무너지지 않고 발을 잘 잡아줍니다. 인조가죽이지만 앞쪽에 스티치도 적용되어 내구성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이제 사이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발 길이 이십오 점 오 센티미터, 발볼 구 점 삼 센티미터 기준으로 이백육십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셀렉트 제품은 발볼이 매우 여유있게 나왔습니다. 와이드 핏 적용으로 동양인의 발에 맞게 출시되어 발볼러들도 무리 없이 착용 가능합니다. 발등도 높게 나와서 발톱 쪽에 압박감도 없습니다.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고, 발볼이 좁으신 분들은 발 길이에 따라 정 사이즈 혹은 한 사이즈 다운을 권장해드립니다. 저렴하지만 꼼꼼하게 만든 풋살화라고 생각되며 MD 스터드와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맨땅이나 인조잔디나 아무데서나 부담 없이 전투용으로 착용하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그 일본 브랜드만 아니었으면 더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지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